스크린샷 무슨 스크린샷 뭐 이렇게 돼 있대. 미친 거 아니야?
스크린샷는 뭐예요?
샷.
샤츠, 티셔츠.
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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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.
티샷.
샤츠.
스크린샷.
<laughs>
스크린샷.
아이스복 샤츠.
아우 좀.
깜짝이야. 휴토 나갖고 궁 썼어.
뭐야 이거? 미안하다. 내가 지금 렉이 좀 많다잉.
이길 수 있어요. 이길 수 있어요. 왜냐면은 킹 갓. 킹 로드빅이라.
킹갓 가브리엘 레이스님이 계시거든.
미친.
올 타올라, 타오,
블랙워치 레이스네.
야씨.
타오르기.
뒤졌.
이 사람아.
아, 근데 이거 녹화, 녹화하니까 렉 걸린다. 미쳤다 이거.
사이퍼즈 이거 시스템 쓰레기여가지고 사이퍼즈 걸로 녹화하면 렉 개심해요.
신속히 녹화 탓을 한다.
그니까요. 미친 거 아닌가. 근데 녹화를 할 만한 게 뭐 있지?
그거 사이퍼즈 녹화 말고 반디캠.
그냥 방송을 켤까?
반디캠.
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
리얼로.
헐, 이제 트위치에, 트위치에 슈가군 방
리얼구리라고요?
트위치로 녹화하세요.
사이 파즈. 사이 파즈.
사이퍼즈 미스터 슈가.
아니면 유튜브 그 자동 그것도 편하던데.
샷, 샷, 샷.
유튜브 자동 뭐예요 그게?
그 유튜브에서 스트리밍 켜면 자동으로 저장되잖아요, 유튜브.
나중에 자동으로 업로드되면
아 진짜요?
네네.
최곤데? 이따 해봐야지. 아니 나중에.
아, 미친!
<clears throat> 근데 왜 님들 다 거기서 하다 하나요?
몰라요.
<laughs> 제, 제 불면자 키자마자 죽었어.
멸자다.
아! 내 조유킨 김치 싸도고가
뭐야 이거?
여러분, 히카르도가 딸피예요.
너 이거 뭐냐?
회피.
말레 말레
너 뭐야? 너 뭐야 너?
<laughs> 내 써줘.
뭐야 이거? 죽었다. 반드시 복수한다.
제발, 제발.
파랑이 딸피예요.
아오! 뭐야 이거? 너 뭐야?
<laughs> 뭘 날아올라.
이런 게 취향입니다.
어, 야, 잠깐만. 어.
해랑 해랑 들어가겠지?
나 방금 날라봉으로 몰캐 난 거야. 오졌다.
넬레뱅.
드르륵.
미안하다 미안해.
아이, 파랑아.
야이, 죄수복 블랙워치야.
<clears throat> 스킬을 못 맞추네. 미친.
너는, 아, 미친.
뭐야 이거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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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알겠어.
야, 트루프 이거 너무하지.
아니 미친! <clears throat> 뒤져버렸어.
성장함.
트로프
제발.
잡았어! 잡았다고! 지야.
빅터 넘어졌어, 빅터 넘어졌어. 가야 돼. 아, 죄송합니다.
들어갔죠?
그렇네.
근데 왜 저희 공격은 안 하고 한타만 하나요?
어, 이 조합이라서요.
왜냐면 우리 팀은 공성딜 너래가 없어.
이, 이, 이 사람들의 조합이라서요.
아, 어, 오케이.
캐릭터 말고. <laughs>
님이었음.
<laughs>
저봐, 저봐. 또 할머니 한타 낸다고.
뭘 한타를 해. 나 이걸 그,
무는 놈, 무는 놈이 있으니 한타가 납니다.
이거 평온하게 먹고 있는데 시야가 그냥 길로 갔을 뿐이라고.
한타가 납니다. 무슨 말이지?
한타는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발생하는 거라고.
그거 약간 그거 같은.
그랬구나.
우리들의 결핵에 대한
아닌데.
좀 맞다고 해주셈. 개빡치네.
아닌데.
맞, 맞을래요?
맞을래요?
아,
개빡쳐. 이 새끼?
파이어바. 그님 조심해요.
너 이 새끼?
휴턴 그쪽으로 갔거든요.
네.
아니, 이쪽, 이쪽으로 갔나?
아,
휴턴 저기 있네.
아니, 야, 이씨. 야, 살려줘. 아니, 씨, 쫓, 쫓, 먹어라.
뭐, 뭘, 뭘, 뭘 먹으라는 거야? <laughs> 뭐, 뭐, 뭘 먹으라고 하는 거야, 방금.
야, 아니, 잠시만요.
뭐, 뭐, 뭐하고 이 사람아?
아싸, 분명
뒤지잖아요.
쭉쭉, 뭐, 뭐?
끝났다.
없어졌어. 아니, 뭘 먹으라고 지금. 아니, 아니, 뭐, 아니, 뭐, 세간에는 그런 걸 요리해 먹는 사람들 나라도 있겠지만, 아니, 좀, 좀 그러네.
아니.
오!
아니. <laughs>
예, 뭐, 맛있게 드십시오. 뭐, 맛있겠다.
그걸, 그걸 왜 먹어?
예. 아니, 뭐, 먹으라며, 이 사람아.
아니.
아, 뜨거워.
아, 우리 이를 살리고 싶어.
뭐야, 이거.
나 우리 이걸 너무 살리고 싶어.
아, 씨발.
우리 이걸 빨리 와봐.
구경.
팅, 팅.
저기 누구 있는데? 저, 야씨.
나 우리 이걸 살렸어. 난 말한 대로 한다.
또 나갔어.
소녀 나갔어요.
안 왔어.
키우도 나갔어요.
다 나가네.
나, 죽을 줄 알고.
파티였나봐.
그 무슨 그렇게 라노벨 여주처럼 말해요?
어디 벌망했어? 미안, 컴퓨터다.
아씨.
나 컴퓨터는 못 이기겠어.
알아, 너무 아파.
컴퓨터 존나 무서워.
야, 컴퓨터에 단체,
Super auto targeting 빅터라고요.
컴퓨터는 못해도 정직하게 때려서 무빙을 할 수가 없어.
죽었죠?
예. 살아났다.
W야. 죽은 사람도 살려야 영이야.
아니요, 메르시입니다, 메르시.
왕, 렉!
내 거.
요, 좋지 않아.
루룰로스가 들어왔어.
오.
누들르시는 분인데.
루룰로스.
너무 쉽지 않아요.
누구세요? 네?
<laughs> 욤.
아, 티티.
<coughs> 티티요?
디티, 이 사람아.
티티.
죽어라.
더스 라이크 티티.
밥 먹어라.
이런 내 맘 모르고.
다 내 거야.
뭐라고요? 아, 먹어라.
너무해. 너무해.
다 내 거야.
아, 짜증나.
밥 받아라. 내 거야.
다 내 거야. 아래로 가면은,
이거 다 내 거야, 아님?
엘리 거야.
아래로 가면은, 이것도 먹을 수 있,
안 돼.
엘리 거야.
못 먹었.
아니, 뭐, 굳이 안 먹어도 돼요. 좀 짜증날 뿐이지.
근데 저기 우리 엘리님 좀 봐.
다 나한테 헌납해요, 그럼. 제가
야, 이씨, 너 일로 와.
뭐야?
먹고.
혼난다.
저 바람돌이는 뭐야? 언제 온 거야?
밥 먹어라.
언제 온 바람돌이야?
루룰로스가 들어왔을 때 바라보렸어요.
아우, 씨.
오래.
왼렉.
렉 걸려. 그만 먹어라. 그만, 그만.
와, 나 조질 뻔.
그만, 그만.
찍.
잡기 클래스.
아...
아, 왜, 왜, 미안합니다.
왜? 야, 아, 하면서 일렉 퍼스트 하지 마라. 아, 일렉 퍼스트.
아니, 이거 거의 그거잖아. 삐지지 말아요, 그거. 왜 아무도 안 오지?
슉, 슉, 더욱 뜨겁게.
하하, 멍청한 새끼.
높이, 높이.
슉, 난 이만 빠져야겠어.
미안하다, 멍청한 건 나였다.
야, 이씨, 너 일로 와. 너 이 새끼야, 너 일로 와. 니 윈드론 없을 것 같은 닝.
무슨 비단의 꽃무야?
씨,
<laughs> 사, 없어졌어.
아니에요.
이 새끼가.
많이 다 왔구나.
이번 일은 당신의 죽음입니다. 아니, 없어졌어.
그래서 절 죽,
없어졌어.
어, 우리 이결 너무 잘 버티는데.
그래서 절 죽이셨군요.
먹어라. 트루퍼.
그래, 다 올 것 같아.
서둘러.
다들.
대박.
질풍참.
지붕.
더욱 뜨겁게.
점.
먹어라.
뭐야, 이거. 핫. 아이씨, 미안하다.
오!
미안하다. 나 피가 없다. 미친. 그 밭 먹어라.
뭘 먹죠?
<laughs> 아니, 그만.
하겠지.
에이, 지르마. 야!
타이무스, 타이무스.
오, 잠깐만! 마틴 죽일 뻔.
아.
데이모스 미친.
심지어 나도 못 끌었어.
제일 웃겨, 씨. 네.
즐거워.
응? 뭐지?
데이모스가 왔다.
내가 막아줄게. 내가 막아줄게.
뭐 카인 있는 줄 알았네, 미친.
뭐가 죽지 않아. 다 죽여버리겠어.
여기 임. 여기 임.
아, 되게 잘 죽네.
뭐, 아,
아씨, 일렉 버스트 버스트 할 수 있었는데.
<laughs> 일렉 일렉 버스트 아님?
아,
야야야 야야야야 잠깐만.
야, 잠깐만.
삭제당했는데. <laughs>
근데 큐도 왜 이렇게 아파?
여기 한 대 맞춰주세요. 아, 안 되는구나.
어, 뭐야 이거. 죽어라.
오, 이글님이 캐리하신다.
이번 일에는 당신의 뭐?
저는 캐리 말고 안 합니다.
스파이더.
뭐.
뭐 다
내시
넷이
죽었어.
아니야.
안녕했다. 한 명 어딨냐?
이야 미친.
<laughs> 죽었네.
미안합니다.
뭐,
미안, 미안, 미안하다. 한 명은 내가
아니, 괜찮아요.
한 명은 제가
방
괜찮아요.
먹었습니다.
만들면서 죽여버렸다.
저는 킬수에 연연하지 않습니다.
미안하다.
제노사이드에 연연할 뿐.
제노사이드.
다 조졌으면 됐어. 그냥 다 죽어 있잖아.
제노, 가이드.
님 되게 방금 그 대사 되게 좀 대사가 오졌음.
죽어 있으면 됐어. 응?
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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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 이거 내 거야.
아까 먹으라고.
<laughs> 아우 짜증나.
먹어라. 뭘요?
먹어라.
무얼?
아우 진짜.
<laughs>
그 밭 뭐가.
미친.
아, 데이모스.
그만둬. 거기 이미 도망갔다고. 미친놈아.
뭐하라.
아니 블레이저 이거 진짜 좀.
뭘 뜨겁게, 아이씨. 미치겠네. 우리 마틴 너무 대단해.
했음? 잘했음.
잘했음.
우리 마틴 방금 저거 잠무한 거야?
무엇을 잠무했습니까?
아, 진짜, 마, 루시, 마, 루시.
그, 사이클론이요.
티티?
도망갔어. 어, 저, 저.
아이씨, 뭐가 쳐맞은 거야?
따!
아, 죄송해요. 리스폰은 아니네요.
내 옆구리 터졌어. 팽 하고.
빠야 빠.
부채 맞고 있어.
아 부채.
킹. 야, 마.
야, 엄마.
자신 있나?
도망가는데?
마.
아니요, 없는데요.
미안합니다.
마, 묵으라.
아, 나야.
자신감 좀 있었어. 아, 잠잘
아우, 블레이저, 씨발. 야야야. 부채 존나. 부채 미친 건가?
리얼, 이글님 잘 버티시네요. 리얼 이글 그 자체.
이걸로.
이글이 버티는 캐였나요?
욕을, 욕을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.
야!
네.
잠깐, 잠깐, 티, 티.
느, 느, 느.
<laughs> 뭐야, 이거.
마틴이 똑했어?
아이. 데이무스.
나도 좀 크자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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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나 먹어요, 그거.
아, 알겠어, 알겠어. 미안합니다.
다 내 거야.
다 내 거야. 음, 나. 아이, 아파.
아이, 미친 새끼.
룰루, 이번엔 물 내리면서 한타를 할까.
호! 놀러와. 아우! 늦었다. 너 이거 뭐야, 이거? 와라.
안녕.
아야. 미안하다.
왜 잘하는 척하냐, 다무야.
마지막 해놨어요.
다무, 커밍, 니마.
죄송.
왜냐고. 난 실제로 잘하거든.
야, 나 너 잡고 싶다.
역시 험담은.
<laughs>
<laughs>
빨리 꺼져라, 빨리.
하나, 일로와.
이 개새끼.
일레
김치 싸다고 파는 다, 씨발!
풀을 여기 거야.
진짜.
데이무슈가 왔다. 님들 근데 뭐?
베이부슈가. 야, 옐로우게가 이거 탐낸다.
내꺼.
그만 먹으라고 이 돼지야.
저 처음 먹었거든요, 니마.
그만 먹으라고 이 돼지야.
아우, 좀 돼지한테 돼지라고 하면 실례임.
아, <laughs> 얘 뭐야?
와라, 뭐야, 방금 엘리한테 와라라는 거?
미친, 이거 뭐야? 야야야.
겁나 많다, 지금.
야야야야야야야야.
아, 철갑을 자꾸 때렸어요.
어, 날아라. 아, 씨발. 존나 기분 나쁘네. 이 개새끼 이거.
아,
역시 나 도망갈래.
씨.
살려줘.
아우, 씨. 짜증나.
왜요? 무슨 일 있었나요?
나는 왜
아니, 뭐 장난이죠.
살았어, 살았어,
살았어, 살았어.
저 지금 저를 바쳐서 이거를 살렸습니다.
살았어.
괜찮아요, 저는 피가 많으니까.
잘하셨습니다.
그걸 바친 게 아니야, 이마. <laughs>
아우, 진짜.
야,
뭐야, 너 왜 온 거야? 알았어, 임마.
거미줄 무엇?
야야야야야. 야.
이게 내가 죽일 거야. 잠깐만, 피 없어.
하.
때려줘, 때려줘, 죽여줘.
꽝.
들어봐, 들어봐.
오, 오, 역시 마딘.
우리 마틴.
역시 마딘.
맛, 맛,
역시 마딘.
맛,
마, 마딘 마딘하고만.
춤춤춤.
디, 디레이! <laughs> 죽어도 될 것 같은 거야.
아우!
오, 나 영데스야.
춤춤춤. 죽었어도 춤.
영데스 했어.
사 데스, 사 데스나 했어.
영대싸면 안, 안 죽은 만큼.
내가 안 죽을 만큼 우리 팀이 죽어줬겠지.
칠데스밖에 안 했어.